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가 없고 난이도가 없고 추상성이 없는 세 가지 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인 개념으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천지비입니다. 막혔다고 좌절할 필요 없다. 이겨내는 자가 강한 자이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운세를 살펴봅니다. 이 괘는 주역 64괘 중 12번째 괘입니다. 소통 단절, 침체, 불통이라는 상징어를 가지고 있죠. 이 괘의 괘상을 보면 위에는 하늘을 상징하는 금괘, 아래는 땅을 상징하는 곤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천지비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 하늘은 이상과 리더십, 땅은 현실과 실천을 나타내며 이 둘이 결합해 소통 단절, 침체, 불통이라는 상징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천지비괘는 하늘과 땅의 조화가 무너진 상태로 소통이 단절되고 발전이 정체된 시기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비는 막힘 속에도 새벽을 기다릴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이야기를 어둠 속의 시련과 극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들려드리겠습니다. 밝고 활기찬 마을에 뜻밖의 재난이 닥치며 하늘은 먹구름으로 덮이고 사람들 사이엔 불신과 두려움이 번집니다. 마을은 점점 어둠에 잠기고 모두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죠. 이때 마을의 지도자 비는 포기하지 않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다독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아직 빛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아무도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는 매일 밤 마을을 돌며 위로하고 따뜻한 말과 손길로 작은 빛을 다시 피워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한 아이가 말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면 이 어둠도 물러날 거예요. 이 한마디가 마을 전체의 희망을 일깨우고 다시 사람들은 서로의 손을 잡기 시작합니다.
하늘은 점점 맑아지고 마을엔 다시 웃음이 퍼집니다. 이처럼 천지비괘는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용기를 말합니다. 천지비괘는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인내와 믿음이 새로운 기회를 만든다는 교훈을 줍니다. 천지비괘의 괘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지비인, 분리군자정, 대왕소래. 막혀서 사람의 도가 통하지 않으니 군자가 곧음을 지켜도 불리하다. 군자가 가고 소인이 온다. 이 괘사는 소인이 득세하고 군자가 물러나는 시기, 무리한 행동보다는 신중함과 절제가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이 괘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세 가지. 첫째, 침묵과 인내로 때를 기다려라. 말과 행동을 삼가고 자신의 역할에 집중하세요. 예를 들면 직장 내 파워게임이 있을 때 나서기보다 자신의 역할에 충실한 것입니다. 둘째, 내면의 덕을 키워라. 정신적 성장과 자기 개발에 힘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불황기일수록 책을 읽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셋째, 작은 것에 감사라. 큰 기대보다 소소한 일상에서 희망을 찾으세요. 예를 들면 실패 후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안정감을 찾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교훈, 침묵과 인내로 때를 기다려라. 내면의 덕을 키워라. 작은 것에 감사라 하는 세 가지 교훈을 말입니다. 천지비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 운입니다. 시운, 정체기입니다. 조급하지 말고 상황을 지켜보며 내실을 다질 시기입니다. 재운, 재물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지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가정운, 소통 부족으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대화는 부드럽게, 감정 표현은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건강, 면역력 저하에 주의해야 합니다. 휴식과 정신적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천지비괘는 어둠이 가장 짙을 때 새벽이 다가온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지금은 벽처럼 막혀있다고 느낄 수 있지만 그것은 전환 직전의 정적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내면을 다지는 시간으로 삼으세요. 빛은 이미 시작되었고 여러분은 곧 다시 새로운 기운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조용하지만 단단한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여기 상수주역TV에서 매 5일마다 방영 중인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협력과 연대를 상징하는 천하동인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